일단 대충 해. 어차피 처음엔 알 수가 없잖아. 나부터 말해줄까? 빵개.
너도 빵개.
고쳐. 얘는 여기가 맞아. 얘가 맞고.
어?
어, 너 두 개.
어?
아니 진짜야.
거짓말하지 마.
녹화하고 있는데 왜 거짓말 쳐. 두 개.
너 세 개.
어?
두 개? 어.
너 두 개.
하나.
어? 에?
하나. 에.
빵개.
에? 너도 빵개.
어? <laughs> 우리 둘 다 바본가 봐. 이거 이렇게 오래 안 하던데.
에?
<laughs> 두 개.
아니, 아니.
형님 저 봐줘야죠.
아, 어, 맞았어요.
<laughs> 어? 다?
예.
오, 대박. 와, 진짜 어렵다.
내가 바뀌었다.
아, 정답입니다. 우리 바본가 봐. 이거 쇼츠 보면 순식간에 맞히던데 사람들.
그거 편집임.
그럼 우리도 편집으로 일 분 만에 다 한 것처럼 <laughs> 맞추자.